잘 봤으면 좋겠어요. 봐봐. 지금 처음에 이 물체, 어떤 물체가 붕 점점 점점 속력이 빨라지고 있는 물체가 있어. 처음에 내가 지금부터 속력을 잴 거야? 처음에 속력을 딱 잽니다. 처음 잰 속력이 일 미터 per sec였던 거야. 이때 이 처음 잰 속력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브이 제로, 다른 말로 처음 속력이라고 표현합니다. 처음 잰 속력, 처음 속력 브이 제로라고 표현해요. 브이 제로. 그 다음에 이 초, 이게 일 초 또 일 초라고 한다면 이 초가 지난 후에 요 녀석의 속력을 또 나중 속력이라고 불러줍니다. 처음 속력을 브이 제로라고 한다면 나중 속력은 V라고 그래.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잴 거야. 그럼 얘가 나중 속력이 되겠죠. 설정하기 나름이야. 나중을 여기로 정하면 얘가 나중 속력인 거고 나중을 여기로 정하면 이게 나중 속력인 거야. 이걸 그래프로 옮긴 게 요 녀석입니다. 처음 영 초일 때, 영 초일 때 처음 잰 속력이 브이 제로였던 거야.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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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력이 빨라져서 어디까지 속력이 증가했다? V까지 속력이 증가한 거야. 속력이 점점 점점 일정하게 빨라지니까 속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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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그죠? 속력이 일정하게 쭉 빨라지고 있는 걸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 자, 이러한 운동을 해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속도가 더해지고 있죠. 가속도. 가짜가 더할 가짜, 속도가 더해지는데 어떻게 더해지고 있죠? 일정하게 속도가 더해지고 있죠. 그래서 앞에다 뭘 쓴다? 같을 등자, 등가속도 운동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속도가 더해지는 값이 일정해 란 뜻이야. 이 그래프를 딱 보고 속도가 일정하게 쭉 올라가고 있어. 어? 등가속도 운동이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거부터 연습해야 돼. 운동이 이런 어, 물리 파트가 어려운 이유가 그냥 내 거 같지가 않아. 입에 착착 안 달라붙어. 등, 등속 직, 직, 직진 운동? 뭐 이러면 이러면 안 돼. 등속 직선 운동, 등가속도 직선 운동, 자유낙하 운동 이런 운동들이 입에 착착 달라붙게끔 연습을 해야 돼요. 먼저. 처음 속도 브이 제로, 나중 속도 V, 시간 T, 가속도 A 이런 식으로 탁탁탁탁 어떤 용어들과 기호들과 공식들이 딱딱딱딱 말이, 이렇게 말이 탁탁 나올 수 있게 먼저 연습하는 게 먼저야. 그게 안 돼 있는데 막 응용 문제를 풀고 막 복합적인 연립방정식을 풀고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 기호들 그리고 공식들 그리고 이런 개념들을 탁탁 입에 달라붙게끔 자꾸 입으로 반복해 줘야 됩니다.
자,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만약에 방향까지 변함이 없다면 여기다가 직선이란 말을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등가속도 직선 운동 그러면은 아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면서 방향도 일정하게 변하는, 방향도 변함이 없는 방향이 일정한 그런 운동을 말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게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냐? 위에서 어떤 물체를 훅 떨어뜨려요. 바닥까지. 어때요? 방향 변함없죠? 중력이 계속 당기니까 속력 붕붕붕 점점 빨라질 거 아니야? 중력이 일정하게 잡아당기니까 일정하게 붕 빨라집니다. 일정하게 빨라진다는 말은, 일정하게 빨라진다는 말은 일정하게 힘이 가해지니까 일정하게 빨라지는 거야. 잘 들어. 일정하게 빨라진다는 말은 속도가 일정하다는 게 아니야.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겁니다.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할 때 우리는 등가속도 운동이다 라고 표현하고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 속도가 일 미터 per sec가 있었죠. 처음 속도가 영이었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할 텐데 처음 속도가 영이 아니죠. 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진 거야. 자, 그래프가 나왔으니까 이제 뭐 한다? 분석한다. 제일 먼저 뭐 한다고요? 직관적으로 읽어주기. 일 초일 때 속도가 이만큼, 이 초일 때는 이만큼, 삼 초일 때는 이만큼, 점점점 속도가 증가하고 있는 거 보이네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네. 다 읽었어요. 두 번째. 자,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를 가지죠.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뭐였죠? 시간 속도 또는 시간 속력에서 기울기가 단위 시간 x분의 y니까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 뭐였죠? 가속도. 자, 이 기울기를 분석하면 가속도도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지금 일정하니까 가속도가 일정해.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인 거야. 그렇죠? 자, 자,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가속도인데 기울기가 변함없이 기울기가 일정하니까 등가속도 운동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 세 번째. 면적이 의미를 가지죠. 면적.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이 무슨 의미를 가졌었냐면 이동거리의 의미를 가졌어. 그래서 얘가 영 초부터 티초까지 전체 이동한 거리는 이만큼의 면적이 전체 이동한 거리가 되는 겁니다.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해요? 네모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봐봐. 설정을 할 거야. 처음 속도가 브이 제로이고요. 티초만큼 여기 T가 여기가 여기 요 점이 T, T야. 그리고 사각형의 넓이는 그래서 얼마가 나오는 거야? 브이 제로 곱하기 T가 되는 거야. 맞죠? 브이 제로 곱하기 T를 하면 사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야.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여기가 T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브이 마이너스 브이 제로죠. 맞죠? 기억나? 브이 마이너스 브이 제로가 델타 V죠. 맞나요? 속도의 변화량. 헉, 속도 변화량을 다른 표현법으로 어떻게 또 표현할 수 있다 그랬지? 아까 철학적으로 이러지 마! 했던 게 뭐야? 에이티였던 거 기억나? 에이티, 에이티. 그래서 속도의 변화량 대신에 에이티를 여기다 써놓고 있는 거야. 여기가 왜 에이티가 써져 있는지를 이해해야 돼. 자, 에이티라고 쓴 겁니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T 곱하기 에이티 곱하기 이분의 일 때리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삼각형 넓이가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이라고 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각형 넓이랑 삼각형 넓이를 더하면 전체 이동 거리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유가 바로 공식이 무려 세 가지 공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등가속도 직선 운동에서 공식 세 개를 지금부터 소개할 건데 다 배웠어, 이미. 알겠죠? 뭘 알겠어? 이제. 첫 번째 공식이 뭐냐면 나중속도를 구하는 공식이야. 여기가 나중속도죠. 나중속도는 어떻게 구한다? 처음 속도에다가 이만큼을 더하면 되겠네. 그죠? 이만큼이 얼만데? 에이티. 끝. 그래서 나중속도를 구하는 공식은 처음 속도에다가 에이티를 더하면 돼요. 이게 첫 번째 공식입니다. 이 그래프 안에 그냥 그려져 있다고 지금 말하는 거야. 이 공식이 기억이 안 나면 그래프를 빨리 그려요. 이거 그래프 기억해야 돼. 처음 속도 브이 제로 설정하고 나중 속도 V 설정하고 여기가 T였지. 사각형 넓이는 브이 제로 T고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이네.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야. 자, 그래프에서 면적. 다시 말해서 영 초부터 T초까지 이동한 거리를 구해라. 그러면 면적이잖아. 면적 그냥 쓰면 돼. 이게 S가 면적이야. 이동거리야. 이동거리를 구해라. 그러면 어 브이 제로 T 플러스 맞죠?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이요. 그냥 쓴 거야. 저기 나와 있는 사각형 넓이와 삼각형 넓이를 그냥 적은 게 이동거리 공식입니다.
그래서 다 배웠다고 말했던 거야, 아까. 자, 삼 번 공식은 이 곱하기 A 곱하기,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있을게요. 이에이에스는 나중 속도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도의 제곱인데 이 그래프에는 나와 있지 않아. 자, 일 번과 이 번 공식을 조합해서 새롭게 만들어낸 공식이에요. 일 번, 이 번 공식에는 T, T, T가 있죠. 삼 번 공식에 T가 없죠. 자, 일 번 공식을 T에 대해 정리한 다음에 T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만들어낸 공식이야. 여러분들도 한 오 분 정도 투자하면 삼 번 공식을 유도할 수 있어요. 삼 번 공식은 언제 쓰냐? 문제에서 문제를 쫙 아무리 읽어봐도 시간 정보를 주지 않아. 시간에 대한 정보가 없을 때 삼 번 공식을 이용해서 나머지 A나 S, 나중속도 같은 것들을 알아냅니다. 그러니까 알아낸 걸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T를 나중에 구해내요. 이제 곧 어떻게 푸는지 보게 될 텐데 삼 번 공식은 그때 우리 문제상에서 T를, 시간을 알 수 없을 때 삼 번 공식이 많이 응용된다라는 정도로 기억하면 됩니다. 하도 기억을 못하길래 쌤이 만든 암기법도 하나 있기는 해요. 봐봐. <clears throat> 나중속도에서 <laughs> 김악어. 나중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면 속도의 변화량이잖아. 그지? 맞잖아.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 빼면 속도의 변화량이죠. 그냥 빼기 싫은 거야. 나중 속도를 제곱하고 처음 속도를 제곱해서 뺐어. 그랬더니 고장난 거야. 고장났어. 잘못 구했어. 그래서 두 번이나 에이에스를 <laughs> 너 왜 그래? 자다가 갑자기 두 번이나 에이에스를 받았다. 야, 괜히 제곱했더니 야, 두 번이나 에이에스 받았어. 요딴 식으로 암기하는 법도 있다. 하도 못 외우니까. 어쨌든 이 세 가지 공식을 세면 일 번 공식, 얘는 이 번 공식, 얘는 삼 번 공식 했을 때, 자, 문제 풀어봐. 왜 안 풀리는지 알아? 네가 삼 번 공식을 안 썼기 때문이야 라고 말할 거야. 아, 삼 번 공식 이러면 안 되고 툭 삼 번 공식이 튀어나와야 됩니다. 삼 번 공식을 써서 아, 이렇게 하니까 나오네요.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그렇죠? 자, 공식이 왜 나왔는지 지금 설명한 겁니다. 자, 이게 가장 핵심이 되는 그림이 가운데 그림인 거고요. 여러분 앞에 그림과 뒤에 그림도 있죠. 마저 볼게요. 자, 시간 속도 그래프가 가장 기본적인 그림이야. 왜? 여기 굉장히 많은 정보가 들어있어. 직관적으로 읽는 것도 들어있지. 숨어있는 의미가 두 가지나 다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 되게 그래프로 나와 있지 않은 문제를 분석해서 풀 때도 내가 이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야 좀 더 직관적으로 빠르게 문제를 풀리는 경, 문제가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새로운 형태의 그래프입니다. 보세요. 시간 가속도 그래프예요. 시간 가속도 그래프. 직관적으로 읽어볼게. 일 초일 때 가속도 A, 이 초일 때도 A, T초일 때도 A. 가속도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안 변하잖아. 가속도가 변하지 않으니까 등가속도 운동인 거야. 이때 이 녀석은 기울기는 의미를 가지지 않아. 단위 시간 동안의 가속도 변화량이라는 게 있어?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 그죠? 기울기는 의미를 가지지 않고 이 녀석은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의미를 가져. 넓이는 뭐야? 시간 곱하기 가속도죠. 어? 에이티야. 뭐죠? 속도의 변화량. 그래서 넓이가 속도의 변화량이라고 써 있는 겁니다. 시간 가속도 그래프가 탁 나오고 면적을 알 수 있다면 영 초부터 T초까지, 잘 들어. 영 초부터 T초까지 속도가 얼만큼 변했는지를 알 수 있다. 아, 속도가 이만큼 변했네. 속도 변화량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주고 있다고 말하는 거고, 그래프 분석법 그 세 가지 아까 써준 거에 다 통용되고 접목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그래프는 시간 위치 그래프입니다. 직관적으로 읽으면 일 초일 때 일 미터, 이 초일 때 이 점 오 미터, 삼 초일 때 뭐 오 미터, 사 초일 때 팔 미터 이렇게 막 쭉쭉쭉 누적 비례해서 막 올라갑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동거리가 이만큼인데 그 다음 일 초는 이만큼이고 그 다음 일 초는 이만큼 간다는 거 무슨 말이야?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거네. 그치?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거야. 그랬죠? 그래프를 딱 보고서 아, 이거 이, 이야기 이런 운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머릿속에 운동하는 모습이 그려져야 됩니다. 두 번째, 숨어있는 의미 중에 기울기. 얘는 기울기 어떻게 구하죠? 이때는 일 초일 때 기울기는 일 초일 때 접선의 기울기, 이 초일 때 기울기는 이 초일 때 접선의 기울기, 삼 초일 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요. 어? 접선의 기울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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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급해지고 있죠. 자, 이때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다? 기울기는 단위 시간 동안의 위치의 변화량, 시간분의 변입니다. 속도예요, 속도. 그래서 기울기가 속도다라고 말하고, 속도. 그러면 기울기가 속도가, 속도가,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네요. 그죠? 접선의 기울기를 탕탕탕 그려보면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는 반대로 이 면적은 의미를 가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간 곱하기 위치, 시간 곱하기 이동거리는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 그랬잖아. 얘는 면적은 의미를 가지지 않고 기울기만 의미를 가집니다.
한꺼번에 정리하면 자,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표현하는 세 가지 그래프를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 시간 가속도 그래프에서는 면적, 넓이만 의미를 가지고 직관적인 거 빼고 넓이만 의미를 가지고 시간 속도 그래프는 넓이도 의미를 가지고 이 기울기도 의미를 가졌었고요. 세 번째 시간 위치 그래프에서는 기울기만 의미를 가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공식도 소개했고 등가속도 운동이 어떤 건지도 소개를 했어요. 자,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야 합니다. 자, 어려운 거 먼저 했고요. 이제 쉬운 것만 남았는데 어떤 얘기 할 거냐면 다시 앞장 넘어가면 이런 말이 나와요. 등가속도 직선 운동의 예들이 나옵니다. 방금 얘기했던 게 자유낙하 운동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야 라고 말했죠. 쭉 떨어지는 거, 자유낙하 운동. 또 뭐가 있냐면 기울기가 일정한 빗면을 미끄러져 내려오는 물체, 이런 거. 빗면을 붕, 이, 이 물체. 빗면을 이렇게 굴러 떨어지는 물체도 일정한 크기의 힘을 받기 때문에 일정하게 속도가 빨라집니다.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반, 마지막으로 연직 위로 던져 올린 물체. 잘 봐. 연직 위로 던져 올린다는 건 물체를 위로 빵 던져 올리는 거야. 잘 봐. 물체를 위로 팡 던져 올리면 내 손을 떠난, 내 손을 떠난 순간 속력이 가장 빨라요. 근데 올라가면서 속력이 점점 점점 느려집니다. 왜 느려지냐면 올라가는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야. 근데 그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중력이 일정한 중력이 쭉 작용하니까 일정하게 속력이 느려져요. 일정하게 속력이 빨라지는 것만 등가속도 운동이 아니라 일정하게 속력이 느려지는 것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해요. 삼 미터 per sec였다가 이 미터 per sec, 일 미터 per sec로 속력이 점점점 줄고 있죠. 이것도 등가속도 운동이야. 왜? 등가속도가 속도가 더해지는 값이 일정하다는 거잖아. 여기서 일로 갈 때 속도가 얼마가 더해지고 있어? 마이너스 일 미터 per sec가 더해지고 있는 거야. 궤변같지만 속도가 일정하게 줄어드는 운동도 그래서 마이너스를 더하면 되니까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말하는 거야. 무슨 말이기도 하냐? 등감속도 운동이라는 말은 없다라고 지금 말하는 중이야. 등감속도 운동이라는 말은 없어. 그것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불러줍니다. 바로 연직 위로 던져 올린 물체가 올라가면서 속력이 점점 점점 느려지는 이 운동, 정지하게 되겠죠. 이 운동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불러준다 라는 겁니다.
자, 다음 장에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아까 우리 봤던 거 가지고 하면 좀 익숙하겠죠? 자, 이 그래프에서 자, 먼저 평균 속도. 속도는 시간분의 변위를 가지고 구하죠. 근데 평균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쌤이 이제 열 과목 시험을 봐요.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구십 점이겠죠. 그렇다 시작. <laughs> 중요한 건 어, 열 과목 시험을 봐요. 열 과목 시험을 봐서 막 점수가 다 나올 거 아니야? 그 평균 낼 때 어떻게 해요? 열 과목에 대한 평균 낼 때 전체 점수 더하고 전체 과목 수로 나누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열 과목 시험 보면은 열 과목 점수를 다 더해. 그리고 구로 나눠요. 그리고 엄마한테 보여줘. 잘했다고 하셔요. 미안해요. 그렇게 살았어. 살아남았어. <laughs> 농담이고요. 평균이라는 건 그런 거야. 평균이라는 건 그래서 전체를 전체로 나누는 게 평균이라고 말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전체 시간으로 전체 변위를 나누면 평균 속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 공식은, 이 공식은 모든 운동, 세상에 있는 모든 운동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떤 운동을 주던 간에 평균 속도를 구해라 그러면 전체 변위가 얼마예요? 전체, 전체 시간 얼마죠? 오케이, 구해드릴게요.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런데 이 등가속도 운동은 좀 신박한 방법이 하나 있어요. 봐봐. 처음 속도 얼마야? 저 일 미터 per sec요. 또 나중에 t초 지났을 때 속도가 얼마야? 육, 오 미터 per sec요 라고 해보자. 너는 일에서 오까지 증가했으니까 평균이 얼마일까? 일정하게 증가했죠. 평균은 딱 절반이야. 그래서 이거의 딱 절반. 여기가 평균이야. 얼마야 그러면? 일부터 오의 절반이니까 삼 미터 per sec가 평균 속도입니다. 쌤이 전체 어, 변위를 막 구하고 전체 시간을 구해서 구했어 이거? 아니죠. 그냥 직관적으로 어 처음 속도, 나중 속도 반 잘라! 이렇게 구했잖아. 등가속도 운동일 경우에는 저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평균 속도를 구하는 공식이 또 있다는 거야. 처음 속도랑 나중 속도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평균 속도를 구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책에 여기에 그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속도, 등가속도 운동일 때는 처음 속도랑 나중 속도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돼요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등가속도 운동에서만 그러면 공식을 둘 다 이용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둘을 콜라보레이션해서 우리에게 문제를 낼 겁니다. 문제를 낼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할 수 있습니다. 다 배웠다. 문제 풀어보자. 백십 쪽에 개념확인 문제 풀어볼게요. 외울 건 빨리 외워버리자. 두려움을 없애버리자.